반갑습니다. 크리스탈팀의 허 본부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십일월 이십구일 오전 열한 시 오십육 분 지나가고 있죠. 자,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에요. 오늘도 어제 단 하루 동안 챙겨간 수익들부터 공개하면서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자, 날짜 잘 보세요. 십일월 이십팔일 바로 어제였죠. 에이브 무려 이십 퍼센트, 스페이스 아이디 삼십 퍼센트, 그리고 이클 십삼 퍼센트, 그리고 이더리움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 그리고 바로 오늘이죠. 십일월 이십구일 오전에는 블라스트 바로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추천드렸어요. 팔 퍼센트 수익. 이렇게 한 종목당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간 거죠. 자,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서 아직까지 정보방에 안 들어오신 분들은 어제라도 정보방 들어오셨다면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가신 거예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자, 이번 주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런 급등 수익 챙겨갈 예정이니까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러한 급등 수익 하나라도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아직 돈 벌 기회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번 상승장 굉장히 길게 갈 거니까 그 안에 졸업하고 싶으신 분들 얼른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이뮤 더블엑스입니다. 자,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은 저와 함께 벌써 선매집 들어간 거 여러분들 바로 보이시죠? 그러니 정보방 빠르게 들어오신 분들이 더 수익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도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단기 폭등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은 코인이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이뮤 더블엑스 일봉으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 타점 잡아드린 급등성 코인들과 굉장히 비슷한 차트죠. 자, 이뮤 더블엑스는 미리 그어드린 이 매물대들 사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박스권 횡보를 이어왔습니다. 그러다 이달 초 이렇게 천오백 원 매물대 지지가 깨지는 듯 했으나 곧바로 이렇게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이 쌓이면서 지지 반등에 성공해 주었죠. 이 지지 반등이 나오면서 여기 보이는 이 파란색 선 이백일 선 장기 이평선과 위쪽 매물대인 이천사백 원 부근의 저항을 이렇게 단숨에 돌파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 매물대 위쪽에서 안착해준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상승 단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이게 얼마나 굉장히 큰 상승 단서인지 바로 아시죠? 자, 이렇게 보시면 모든 평균선들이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고 이십일 이평선이 단숨에 이 백이십일 선을 넘어서 육십일 선 돌파하는 이 골든 크로스까지 바로 연달아서 발생되었다는 점, 앞으로의 상승에 대한 뒷받침이 되는 단서인 거죠. 추가적으로 수개월간 이어진 박스권 안쪽에서도 이렇게 구월 중순을 제외하고서는 뚜렷한 거래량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그러다가 이달 들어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이 쌓여 들어오면서 엄청난 상승 추세를 만들어 주었는데요. 이 이뮤 더블엑스 시가총액이 무려 사 점 사조 원입니다. 이런 이뮤 더블엑스가 이렇게나 많은 거래량과 움직임이 나왔다는 것은 대형 기관 및 세력들이 의도적인 펌핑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만약 대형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하고 시장을 빠져나갔다면 여기 이 십일월 십이일과 같은 막대한 매도 거래량들이 이렇게 꾸준하게 쌓였었겠죠. 하지만 아직 그들 또한 물량을 홀딩하면서 추가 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흔적이 남아있지 않은 겁니다. 자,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이제 이뮤 더블엑스는 단기적으로 다음 주요 매물대인 여기 보이는 이 삼천이백 원까지의 상승은 시간 문제고요. 따라서 대형 기관 및 세력들의 본격적인 순환 펌핑이 시작되면 삼천이백 원을 넘어서는 역사적인 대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영상은 정보방과 같이 시장 유동성에 따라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디테일한 목표가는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렸으니까 정보방 못 들어오신 분들은 정보방에서 자세한 목표가까지 꼭 안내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지금 놓치면 너무나 안타까운 수익이에요. 어, 그리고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에 있는 이 고정 댓글 보시면 제가 직접 달아놓은 링크가 있습니다. 자, 그 링크 누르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용 같은 거 전혀 안 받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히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이러한 수익 같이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 이뮤터블 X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